안녕하세요. 스포츠재활학과 황보은 교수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교과목은 이 학년에 개설되어 있는 운동기능해부학입니다. 운동기능해부학이란 사람의 움직임과 함께 동작을 발생시키는 해부학적 구조를 이해하기 위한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본 교과목에서는 인체 해부학을 이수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사람의 움직임과 관련된 운동기능학의 기초학습과 더불어 어깨, 팔꿈치, 손목, 엉덩이, 무릎, 발목 관절과 몸통에서 움직임을 일으키는 골격 및 관절, 근육, 그리고 신경에 대한 해부학적 구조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. 본 교과목의 수업 목적은 스포츠 재활학과에서 앞으로 학습하게 될 운동 손상학이라든지 손상평가, 손상재활, 교정운동학, 웨이트 트레이닝, 스포츠 테이핑, 스포츠 마사지 등 인체 움직임과 관련된 다양한 교과목의 기초학문이 될 수 있도록 역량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. 특히 인체 움직임과 관련된 용어라든지 뼈와 뼈에 대한 주요 표지점, 그리고 관절의 구성을 알아보고 해당 관절을 움직이는 근육에는 어떠한 것이 있고 이들 근육의 위치 및 작용은 무엇인지에 대해 학습함으로써 건강운동관리사 또는 선수 트레이너와 같은 운동 전문가로서 기초 지식을 습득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. 본 수업은 전공 필수 교과목으로 이론 한 시간, 실습 두 시간을 진행하는 삼 학점 수업입니다. 평가 방법은 중간, 기말고사와 더불어 수시고사를 지필고사로 시행하며 출석 이십 퍼센트, 시험 육십 퍼센트, 과제 및 수업 태도 이십 퍼센트를 각각 배정하여 여러분들의 노력을 평가하고 있습니다. 학생 여러분, 운동기능 해부학 수업은 스포츠 재활학과에서 배우게 될 다양한 수업의 기초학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기초가 튼튼해야 더욱 수준 높은 학습을 진행할 수 있고 이를 토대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개강 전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사전 지식을 얻어올 수 있다면 교과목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